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오늘은 문의하시는 분이 있어서 불임에 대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너무 원하는데 어떤 노력을 해봐도 이유 없이 임신이 안 되는 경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임 이야기는 기상천외한 스토리가 많습니다만 케이스를 공개하기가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네요. 그래서 일단 난임 부부들이 명쾌한 최원장을 찾으시면 어떤 방법으로 도와드리는지를 대략 말씀드릴게요. 난임 때문에 명쾌한 최원장에게 문의하실 정도라면 결혼 후에 오, 육 년 이상, 때로는 십 년이 다 되었는데도 임신이 되지 않았던 경우입니다. 당연히 한약도 먹어보고 난임 치료를 잘한다는 여러 병원을 다녀보기도 하셨는데 소득을 얻지 못하셨던 분들입니다. 우선 산부인과 검사상으로 난관과 자궁, 난소, 자궁경부 등의 해부학적인 문제가 없는 분들이 명쾌한 알러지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호르몬 수치상으로도 임신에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 진단을 받으시고 별 문제 없이 월경 주기가 잘 유지되고 있는 경우를 전제로 합니다. 물론 배우자도 검사상으로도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임신이 아니라 치료를 목적으로 진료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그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뭘까요? 도대체 자연 임신이 되지 않을 만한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 체외 수정으로 임신을 시도했지만 자꾸 착상에 실패하거나 착상에 성공하더라도 자연적으로 유산되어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서 두 가지 방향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부부 모두가 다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자연 임신이 되지 않고 임신이 되더라도 유산이 되는 경우이며 아직 체외 수정은 고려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뾰족한 이유가 없다, 원인을 모르겠다는 난임의 원인 중에는 알러지가 존재합니다. 알러지 세계의 언어로 통역해보자면 신체로 유입되는 내가 아닌 다른 무언가의 존재는 다 외부 물질이며 상황에 따라서는 인체 공격 물질로 인식되어 면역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임신과 관련된 물질이 알러지가 있다면 면역계는 내 몸이 아닌 외부 공격 물질로 간주하고 거부하는 알러지 반응을 일으켜 제거해버리는 것입니다. 임신과 관련해서 반드시 검사해봐야 하는 알러지 항목이 무엇일까요? 정액, 난자, 수정란입니다. 이십사 번 글랜듈라의 하부 항목입니다. 그리고 월경주기, 임신 유지와 관련된 성호르몬에 대한 알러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십오 번 성호르몬에 대한 알러지죠. 그리고 임신과 관련된 신체기관, 즉 자궁, 난관, 난소 등에 대한 알러지 검사가 필요합니다. 십육 번 오르간 믹스의 하부 항목입니다. 이유 없이 임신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십오, 십육, 이십사 번 vial의 세부 항목을 좀 더 심층적으로 검사를 해보면 알러지가 많이들 나오셨어요. 원인 불명의 난임 환자분들은 남편의 정액에 알러지가 있거나 수정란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몸이 정액이나 수정란을 거부하는 겁니다. 수정란 vial이나 난자, 정액 vial로 알러지를 체크하는데 양성 반응을 확인하시고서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을 보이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드디어 원인을 찾아냈다는 감정일 수도 있고 그간 마음고생한 시간이 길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노파심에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수정란에 알러지가 있다는 것이 아이의 존재를 바라지 않거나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정액에 알러지가 있다고 해서 남편이 싫다거나 애정관계를 거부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알러지 반응은 자기 생각과 의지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너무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
물론 무의식적으로 임신과 출산에 대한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부부 양쪽 모두 너무 임신을 원하지만 무의식적인 감정의 거부감으로 인해서 임신이 안 되거나 유산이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역시 감정 알러지라는 영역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시험관 시술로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유 없는 난임이 정말 알러지 때문이었다면 시험관 시술을 하더라도 성공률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관 시술을 시도했던 분들 중에는 그저 임신이 되지 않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건강을 해친 상태로 명쾌한 한의원에 내원하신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왜일까요? 시험관 시술이란 난자와 정자를 채취한 후 체외에서 수정시켜서 수정란을 이에서 육 일간 배양한 후에 자궁 내에 이식하는 시술을 말합니다. 그런데 난자를 채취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인위적으로 난자를 더 많이 성장시키기 위해서 과배란 유도 주사를 맞고, 난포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 배란을 억제하는 주사를 맞고, 채취하기 전에 시간을 따져서 난포를 터뜨리는 주사를 맞습니다. 문제는 이 주사들이 다 성호르몬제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십오 번 항목, 성호르몬에 알러지가 있는 상태였다면 인위적인 호르몬 조절 과정에서 신체가 타격을 크게 받습니다. 안 그래도 성호르몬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생리통이 심하거나 생리주기가 안 맞고 생리전 증후군으로 신체의 불편감이 극심합니다. 자궁근종, 다낭성 증후군이나 자궁내막증, 유방섬유낭종 등의 여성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인위적인 난자 채취를 위해서 인체의 호르몬 균형을 인위적으로 바꾸는 것은 일반적인 여성질환의 호르몬 불균형보다 엄청나게 몸에 부담을 줍니다. 예민한 여성에게는 마치 여성 호르몬이 독소처럼 작용하여 컨디션을 악화시키고 신체의 과민한 불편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초진 때 몸 상태를 보면 나이는 젊은데 몸 상태는 갱년기를 심하게 앓고 있는 분들과 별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호르몬 밸런스는 깨져 있고 몸의 해독 기능은 저하되어 있습니다. 임신하려고 과배란 주사를 맞았을 뿐인데 온 몸이 붓고 아프고 너무 힘드네요. 난소가 과하게 자극을 받았다는데 도대체 그것 때문에 왜 난데없이 온몸이 이렇게 아픈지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은 배란을 유도하고 자궁 내막을 두껍게 만듭니다. 임신을 위해서는 체내 에스트로겐 농도가 높아야 합니다. 난소에서 난자를 배출하고 나면 난포가 황체로 변하는데요. 황체에서도 에스트로겐이 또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임신을 준비하는 시험관 시술 과정 내내 아주 높은 농도로 에스트로겐 우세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 에스트로겐만 계속 우세하면 안 되고 주기적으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번갈아가며 농도가 높은 것이 정상이죠. 에스트로겐 농도가 낮아져야 상대적으로 프로게스테론 농도가 높아지고, 그러려면 체내에서 에스트로겐이 분해되고 해독되는 과정이 잘 진행돼야 됩니다. 물질의 해독과 분해를 총감독하는 기관은 간입니다. 본래 기능의학에서도 간 기능 저하의 원인 중 하나로 만성적인 에스트로겐 우세 현상을 꼽습니다. 너무 과다한 에스트로겐을 해독하느라고 간이 과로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관 시술 후에 혈전, 복부 팽만, 통증, 체중 증가, 구토, 복수, 호흡곤란 등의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난소 과자극 증후군은 에스트로겐 우세증, 성호르몬에 대한 알러지와 관계가 깊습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 체내에 유입된 물질이 제대로 해독되고 분해되지 못해서 몸에 떠다니며 독성물질로 작용합니다. 면역 시스템이 과부하되며 알러지 반응이 심각해질수록 몸의 면역 체계가 오류를 일으켜 정상적인 음식물이나 자기 조직을 알러겐으로 오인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영양소와 자기 몸에 대한 알러지를 넘어서 자가 면역 질환의 시작점으로 돌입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태로 명쾌한 한의원에 내원하시면 명목상으로는 불임치료라고 설문지에 적으셨지만 임신이 아니라 몸을 치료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혹여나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데 임신이 되면 질환에 따라서는 신체 증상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증상이 줄어들고 관해되고 나서 임신하기를 권고하고는 합니다. 알러지를 치료하는 것이 돌아가는 길로 보이지만 오히려 임신을 위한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에는 불임의 원인을 알아내거나 치료하기 위해서 다루는 항목을 일부 공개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세세한 항목이 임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일일이 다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알러지 검사를 한 후에 불임의 핵심적 원인이 되는 항목을 우선순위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케이 검사를 해보면 여러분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불임의 원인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비정상적인 착상 문제, 자궁 내막의 문제, 불규칙한 배란 이런 것을 난임의 원인으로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지만 뜬금없이 칸디다 알비칸스, 핸드폰 전자파, 멜라토닌, 비만, 카페인 음료 이런 게 원인으로 밝혀지기도 합니다. 원인을 찾아냈다고 해서 그 항목에 대한 알러지 치료로 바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코어식스, 비비에프, 에그믹스, 칼슘 믹스, 비타민씨, 비타민비, 설탕 이렇게 신체의 기초 대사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알러지를 먼저 치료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호르몬, 인체 조직, 그리고 정액, 난자, 수정란 등 glandula에 대한 알러지를 치료하는 것이 우선이라서요. 자, 오늘은 난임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런 항목에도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치료될 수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깊은 이야기를 유튜브 영상에 전체 이용 가능한 영상으로 만들 수 있을지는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